환자가 있는 무이촌 지역에 대한 브리핑을 받고 곧 현장 순회 진료의 세부적인 스케줄을 검토한다.
Being village area, being area.
나 환자가 있는 곳이면 남태평양의 수많은 섬들 중 그 어느 곳도 이 박사의 발길이 닿지 않은 곳은 없다.
Fine. So how are you? Fine? I'm good? Yeah, okay. Yeah, no problem. Okay. This one too gone. And he's not getting
이 마을에 사는 환자들은 이미 이 박사의 진료를 받은 적이 있어 안면이 서로 있다.
Oh, his wife. Yeah, no problem.
무이촌.
But where's the...
자신의 고통을 덜어줄 의사가 없어 늘 의사를 그리워하던 이들에게 이 박사의 방문은 더없이 반가운 일이다.
Oh, yes. Hello. Yes. Yes. Remember that, okay. You have
이 박사 역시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나 환자들의 문드러진 손을 덥석 잡는다. 나 환자들의 상처 부위가
Is he getting any
Yes,
문드러지는 것은 감각에 마비되어 고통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다.
he's supposed to be on the new protocol, but he just came back.
뜨거운 것을 쥐어도 상처를 입어도 아픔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상처 부위는 점점 문드러진다.
So we just started.
Okay. Okay, it's very,
나병 연구로 박사학위까지 받은 이 박사지만 피부 색깔마저 다른 나 환자와 처음 접촉을 했을 땐 그 역시 꺼림칙했다.
very nice to have a
He hasn't got the
진료를 마치고 돌아와 손을 몇 번이나 씻고 거울을 쳐다보며 감염되지 않았을까 걱정했다. 혹시 아들 충호에게 옮지는 않았을까 해서 몇 번이나 아들의 얼굴을 쳐다보며 마음을 졸인 적도 있었다. 그러나 이제는 오히려 문드러진 환자의 환부를 쓰다듬으며 환자들에게 희망을 심어준다.
They're not completed. He just started.
Oh, yeah.
투약을 하고 치료를 하는 진료보다는 어쩌면 더없이 훌륭한 치료법인지도 모를 일이다.
So with this hand, and you use what sort of a knife? Oh, yes, this is your tool. So
남태평양 지역에서는 나 환자를 격리 수용하지 않는다. 따라서 나 환자의 자녀들을 미가마라고 부르지도 않는다. 이 박사는 이 같은 남태평양의 관습을 오히려 부러워한다.
남태평양 도서국가에 있는 환자들이나 혹은 그 환자 가족들이 그 자기 그 마을이나 이런 공동체에서 이렇게 다른 데 떨어져 격리해서 무슨 정착촌이나 이런 데에서 사는 게 아니고 그 환자가 발견되고 또 치료를 받고 있더라도 그 집에서 계속 살고 그 동네에서 계속 살면서 재가 치료를 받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이 상당히 좀 부럽다고 생각됐습니다. 그러니까는 그거는 특히 요즘은 그 화학 요법이 발달해 갖고 그 1, 2주일 안에도 그 전염균의 그 전염력이 떨어지고 그 없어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집에서 치료를 받고 있어도 그 전염성이라는 게 없다고 봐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뭐 저희도 그거는 권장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나라하고는 그런 뭐랄까 인류학적으로 그런 문화적으로 배경이 다른 데지만 역시 그런 점은 좀 부러운 것 같습니다.
Yeah, this side is
이 박사는 고국에 있는 나환자들도 이처럼 소외되지 않고 정상인들과 어울려 함께 생활할 수 있는 분위기가 하루빨리 조성됐으면 한다.
So, do you know how to?
Hot.
Sometimes it's stick together if the weather is fine.
Yeah.
So, if you put some of the dapsone into clofazimine and then shake, and it will not stick together.
I see.
남태평양과 같은 더운 나라에서는 나병 치료약이 잘 들어붙어 보관에 다소 어려움이 있다. 이 박사는 현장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두 가지 치료약을 같은 용기에 담아 섞어 보관하면 엉켜붙지 않는다는 새로운 사실도 발견했다. 이 발견 내용은 영국에서 발행되는 나병관계 전문지 레프로시 리뷰에 게재돼 나병학계의 화제를 불러일으키기도 했다. 현지 원주민들은 이 박사가 어느 나라 사람이며 그가 어디서 왔는지 모른다. 그저 그들의 눈에는 피부 색깔이 자신들보다 좀 흰 낯선 동양인에 불과하다. 그러나 아무도 찾아와 주지 않는 외딴 마을에 때가 되면 거리낌 없이 찾아와 문드러진 상처를 쓰다듬어주고 삶의 용기를 북돋아주는 이 박사를 신뢰한다. 외딴 지역으로 필드워크를 가면 보통 점심은 코코넛 하나로 때운다. 산간 벽지에 마땅한 음식점이 있을 리도 만무하고 바쁜 출장 스케줄을 조금이나마 단축시키려는 뜻도 있다. 집 떠나면 고생이라고 처음에는 음식과 잠자리가 여간 불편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제는 이런 노점에서 차를 세워놓고 원주민들과 어울려 코코넛 하나로 끼니를 때우는 일은 예사가 됐다.
고국을 떠난 지 올해로 꼭 7년. 홀어머니 밑에서 32의 나이에 어렵사리 대학을 졸업했을 때 그는 더 이상의 고생이 싫게 느껴진 적도 있었다. 그러나 장래가 보장된 앞날을 마다하고 스스로 이 같은 남다른 길을 택한 이유는 자신보다 더욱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는 많다는 것. 그리고 그 누구도 하지 않는 일, 외면당하고 소외당하는 사람들을 위해 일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그는 내일이면 또 다른 환자들이 기다리는 남태평양의 이름 모를 어느 한 섬으로 가야 한다. 고통을 참으며 구원의 손길을 그리워하는 나 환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섬으로.